미국사는진돗개도리.
미국사는진돗개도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밤새 비가 오더니 음, 좀 뭐랄까 비릿한 비 냄새가 좀 나기 <laughs> 시작했어요. 저도 이런 냄새 처음인 것 같은데 약간 비릿해요. 이렇게 상쾌한 그런 아침에 비 냄새가 아닙니다. <laughs> 예, 제가 어저께 어, 또 어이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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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는 언니랑 같이 그 한인마트 가서 장 보고 <laughs> 그리고 이제 밥을 같이 먹었거든요. 근데 장을 볼 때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면 이제 맨날 여자들 하는 얘기들이 오늘 뭘 먹어? 요즘 뭘 먹고 살아? 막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장을 보면 왜 이렇게 이상하게 그 동선이 저는 좀 정해서 해먹는 음식만 좀 해먹고 이렇게 그 다른 거 잘 시도를 안 해요. 어, 그, 그러고 있는데 이제 같이 가면 또 이제 얘기 듣고 또 거기서 또 장을 보면 재료를 보면서 레시피가 막 나오니까. 근데 어제 pea sprouts라는 제가 그 콩나물에서 나오는 그런 새싹인 것 같아요. 그게 뭐 일본식 음식, 일본 식당 가면 그 밥 위에 거기에 딱 얹어준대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대요. 근데 양이 좀 많아가지고 어, 고민하다가 이거를 돈나물처럼 한번 무쳐 먹자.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사왔어요. 그 언니도 사고. 근데 집에 와서 이제 나물을 무쳤는데 저는 향이 아, 막 좀 세더라고요. <laughs> 야, 뭐, 아, 뭐 이렇게 날것에 막 향 막 이래서 아, 이거 좀 그런데. 근데 딱 무쳤는데 어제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늑간살? 또 늑간살도 그 언니한테 배워서 갈비 끝, 갈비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런 부위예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른대요. 근데 그래서 그거 저도 처음 <laughs> 알게 된 그 부위라서 그걸 이제 사 먹었는데 맛있다. 쫄깃하고 구워 먹어 그냥 아무 양념 없이 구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고 이제 그거 무쳐서 이제 줬, 먹었는데 어쨌든 그냥 다 먹긴 먹었어요. 처음 시도하는 어, 그런 풀이었는데. 근데 이제 저희 딸아이가 그걸 먹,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큰아이가. 그래서 진짜 신기하다. <laughs> 원래 애들은 이제 저희 애들은 좀 입맛이 까다로워요. 근데 이제 첫째는 어렸을 땐 좀 잘 안 먹더니 커서는 뭐 음식 안 가리고 다 잘 먹어요. 제가 하는 음식 다 잘 먹어요. 근데 이제 둘째랑 셋째는 음식 해놓으면 엄마 나 이거 안 먹어. 나 이거 안 좋아해. 뭐 이런. 예. 하여튼 그런데 걔는 웬만큼 다 먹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처음 시도하는 음식을 또 맛있게 먹는 것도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이거 맛있었어? 어, 잘 먹네? 그랬더니 이제 그 우리 첫째가 어, 엄마 이거를 뭐, 뭐라 해야 되더라? 이렇게 입안에 넣으면 숲이 펼쳐지는 느낌이야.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야, 너는 진짜 이렇게 실생활에서도 문학을 이렇게 하네. 그래서 이게 요즘 좀 걔랑 대화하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예. 그 얘가 이제 한국 책을 되게 좋아해서 이번에 한국에 갔는데 책을 어마어마하게 샀어요. 막 그러지 않아도 막 벼르고 있었는데 그래서 한국에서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십 킬로그램에서 두 박스 사십 킬로그램를 붙였어요. 책을. 우체국에 가가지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왔, 왔는데도 또 한국 책을 주문한다는 거예요. 온라인 서점으로. 그래서 제가 좀 그만해라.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자기가 뭐 푸의 그 베스트셀러의 알에이치 코리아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건데 제목이 모르겠네요. 뭐 푸의 행복한 뭐 어쩌고 제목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자기 그거를 너무 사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마침 그, 그 미국 서점에 가 있었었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그러면은 그거 왠지 푸 들어가고 하니까 미국 책 번역한 걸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보자. 그래서 이제 찾아봤어요. 근데 뭐 저자가 곰돌이 푸더라고요. <laughs> 저자가 누군지 외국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보려고 했더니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게 지금 미국 출판됐는지 모르겠는데 딱 느낌에 그냥 한국에서 출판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고 말았는데 이 아이, 우리 딸아이가 그 책을 읽고 싶은 이유가 거기 대사들이 완전 주옥 같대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내가 틀렸다고 해서 어, 그렇다고 다 틀린 건 아니야. 뭐 이런 대사가 나온대요. 뭐 그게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얘가, 어, 얘가 좀, 어, 도리야? 도리야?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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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철학적인 것들이 좀 펼쳐졌나? 시작이 됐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도리, 컴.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러고 있는데 이제 또 어제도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좀 놀랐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요즘에 또 제가 하는 생각 중에 하나가 들을 좀 사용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요즘 들어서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연암박지원 많이 아실 거예요. 왜 조선시대 소설가로 많이 배우죠. 그래서 뭐 양반전, 호질, 허생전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제가 커서, 아, 그러니까 물론 소설가로 접했을 때도 저는 박지원이 참 좋았어요. 근데 이제 커서 보니까 이 사람은 소설가로서도 굉장히 위대하지만 사실은 혁명가, 혁명가, 어떤 개혁적인, 뭐 혁신적인 개혁가, 사상가 이런 면이 좀 더 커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조선 정조 시절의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때 다산정약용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물론 다산정약용도 좀 이렇게, 어, 뭐랄까, 좀 깨어있는 사상가죠. 이렇게 선지적인 사람인데 둘은 약간 결이 좀 달라요. 예, 방향은 같지만. 근데 박지원은 조금 뭐랄까 호탕하고 좀 이렇게 융통성이 좀 있는 반면에 어, 정약용은 좀 고답죠. 그래서 약간 부러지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 재밌는 거는 그런 두 사람이 동시대에 살았잖아요. 근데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대요, 서로. 어. 그래서 정약용도 참 할 게 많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박지원한테 더 많은 매력을 느껴요. 굉장히 당당한 사람이어가지고. 근데 어, 박지원이 소설을 썼던 것은 물론 이 사람 뛰어나요. 문장가죠. 완전 어, 이 사람은 어, 일단 이제 막 굉장히 그 당대에 살아있는 언어를 구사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 법고창신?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거, 지금 살아있는 언어, 아무리 상스러운 것일지라도 지금 현재의 언어를 쓰자 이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사람들이 박지원체, 막 그 열하일기가 촥 완전 베스트셀러잖아요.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거를 읽고 나서 좀 그 양반들의 그 문체가 문란해졌다. 그래서 정조가 <laughs> 막 반성문을 써오라 그래요. 그래서 반성의 의미로 어 얘가 아, 그 농사에 관한 책을 쓰거든요. 그거 제가 음, 제목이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그 책을 쓰는데 얘, 얘는 막 진짜 막 구양순 뭐 저리 가라. 그러니까 그 중국의 네이티브 어, 그런 문장들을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냥 한국의 스타일로 쓰라고 얘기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뭐 멋떨어지게 써서 내요. 그러니까 나라에 필요한 걸로 멋지게. 하여튼 뭐 이런 사람. 언제든지 음, 그 이 사람이 뭐 글을 못 써서 그런 게 아니라 다 할 수 있고 완전 뛰어난 사람인데도 이 사람의 생각은 살아있는 언어를 써라. 왜냐면 언어는 역사성이 있잖아요. 시대마다 변해요. 시대에 맞게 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오래된 말들은 어, 사라져. 죽고 사라지고. 잠깐만요. 저기 저 집에 또 개가 나와 있네요. 우리야, 저 개는 강아지 같아요. 어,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말이 생겨나고 신생어 이런 것들, 신조어 이런 게 생겨나고 그래. 언어는 변해요. 끊임없이. 그러니까 이제 현재 말들을 쓰는 게 맞는데 그거를 이렇게 주장을 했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글을 뭐 잘 쓰는 사람이었죠. 근데 이 사람이 자기의 사상이나 생각을 이렇게 막 선봉에 나서서 어떤 주장을 하고 그랬으면은 이렇게까지 영향력 있게 남아있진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를 도리, 도, 도리, 자기의 생각을 문학으로 펼쳤기 때문에 그게 사람들한테 굉장히 호응, 반응, 방향을 일으켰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리야, 진짜 아무리 훌륭하고 좋은 생각이라도 새로운 거는 사람들이 거부해요. 당연히 그게 이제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아무리 좋은 거라도 새로우면 어, 사람들이 좀 싫어요. 귀찮아하고. 이제 그게 보수적인 거죠. 그냥 지금 하는 거 하는 거보다 새로운 게 낫더라도 그거에 또 적응하고 변화하는 게 귀찮고 싫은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것들을 수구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주장을, 강하게 주장을 하게 되면 이게 더 안 먹혀요. 근데 이제 문학으로 다가가면 이게 젖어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박지원은 약간 그런 방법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이제 박지원의 친구들은 서자 출신이 많아요. 이때 물론 서자들, 서얼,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종모법이죠. 그 아버지가 양반이어도 엄마가 첩이면 엄마의 신분을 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계에 진출한다거나 이렇게 높은 벼슬을 하기가 힘들어요. 엄마 신분의 제약 때문에. 신분제 사회죠. 근데 이제 정조는 그런 거에 이제 문제의식을 느껴서 서얼들도 등용을 시켜요. 근데 이제 그래서 똑똑한 서얼들 친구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박지원은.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의 문제점과 폐단을, 어, 고양이구나. 우리가 못 봤어요, 고양이를. 이 고양이는 야생인지 누가 키우는 고양이인지 알 수가 없네요. 봤니? 못 봤지, 너. <laughs> 자, 보자. 너 못 봤지, 도리. 도리, 도리야. <laughs> 못 봤네. 이렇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이제 봤나? 못, 못 봤죠. <laughs> 네, 제가 딸이랑 산책하면서 우리는 보는 동물을 간혹 도리가 놓칠 때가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니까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 그래서 사람이 되게 문학적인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것뿐만이 아니라 옛날에 프로이트 있잖아요. 이십일 세기를 열었다고 막 이십 세기를 열었다고 이제 칭찬을 받는 그런 사람인데, 진짜 프로이트는 뭐 그 사람이 걸치지 않은 분야가 없잖아요. 대부분 뭐 정신분석학은 물론이거니와 뭐 심리학, 뭐 사회학, 모든 그런 인문사회 쪽에서는 다 이제 프로이트를 많이 인용을 하죠. 근데 그때 당대에는 얼마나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막 어, 좀 기존의 것들에 이렇게 반하는 그런 이론들이었잖아요. 근데 특히 이제 뭐 성에 관해서 모든 걸 설명하려고 하는 뭐 리비도, 성적 욕구, 인간의 어떤 욕망, 어, 그러니까 행동의 근원이 되는 것들은 그런 게 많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저도 솔직히 처음에 프로이트를 배울 때 좀 약간 거부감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러니까 뭐 학계의 이단화가 된 거죠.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줬어요, 프로이트는. 근데 같은 시대에 슈니츨러라는 오스트리아 의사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어, 원래는 의사 지-, 가문이에요. 그리고 아빠가 이 사람이 의사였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의사는 됐어요. 갔는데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었던 거는 글 쓰는 거, 소설 쓰는 거. 그래서, 어, 그 같은 내용, 그러니까 프로이트랑 같은 내용을 말하는데 이 사람은 그걸 소설로 써요. 왜 꿈의 노블의 꿈의 소설? 일로 와봐. 그, 그런 작품이 있어요. 그다음에 옛날에 니콜 키드만하고 톰 크루즈가 이혼하기 전에 찍었던, 어, 와이드 아이즈 샷인가 아이즈 와이드 샷인가 그런 영화 있거든요. 그거, 그거에, 어, 비, 어, 그거의 원작 이런 거 쓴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같은 내용인데도 소설로 쓰니까 사람들이 좋아해요. 네. 근데 그 프로이트는 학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막 아니라고 그러고. 그래서 정말 이 둘이 굉장히 좀 좋은 사이였어요. 뭐, 뭐 둘의 뭐 소울메이트 뭐 이런 이렇게 슈니츨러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프로이트도 뭐 편지를 써요. 아, 나는 정말 친구야, 네가 부럽다. <laughs> 왜냐면 그 같은 걸 말하는데 이제 슈니츨러가 하면 사람들이 막 열광을 하고 좋아하고 프로이트가 하면은 막 거부하고 막 이러니까 같은 내용인데 프로이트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답답하겠어요. 그런 것들을 봐-, 봐도 우리가 이제 문학적으로 접근했을 때 아, 사람들의 저항감을 반감시킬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저는 이제 한국의 그 팔십이 년생 김지영 그 소설도 마찬가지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그 소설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페니, 페미니즘 소설이고 한국에 있어서의 어떤 여성의 위치를 돌아보기 한 거에 대해서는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그 사람이 그거를 어디 뭐 컬럼에다 쓰고 뭐 주장하고 뭐 논설을 막 하고 그러면 그만큼 바-, 그렇게 이슈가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소설로 썼기 때문에 그 백만 부가 넘었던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완전 히트 친 거죠. 예. 그리고 그 처녀작이었던 것 같죠? 그 소설가가. 김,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고선 참 사람은 이렇게 문학적인 힘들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박지원이 또 열하일기에서 홍대용의 지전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과학자인데 그 사람이 지구가 둥글고 지구는 돌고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주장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글을 소개할 때도 홍대용이랑 박지원이랑 얘기했죠. 홍대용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박지원도 어, 일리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죠. 똑똑하니까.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다 못 받아들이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고 그런 사람들은. 그랬을 때 어, 지구가 둥글고 지구는 돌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친구 홍대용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 그래서 그걸 또 막 이야기를 풀어요. 어, 그렇대. 이렇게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박지원은 이거에 대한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죠. 이 이론을. 근데 이렇게 설명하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어, 글쎄 이렇단다 이렇게 얘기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접할 때 아, 그럴 수도 있겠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박지원이 이런 테크닉들을 썼다. 근데 박지원이 이제 젊었을 때 우울증을 앓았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밥도 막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이런 증상. 근데 이제 민노인이라는 사람을 만나요. 이 사람은 이제 지혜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벼슬을 하거나 이런 사람 아닌데 굉장히 좀 지혜가 있는 노인을 만났는데 그 노인이 박지원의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진짜 좋겠다, 야, 너. 어, 잠 안 자니까 인생 두 배 살고 남들은 잘 때 인생 못 사는데 밥 안 먹으니까 부자 되겠네. 뭐 쌀 아껴서. 이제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 이 사람이 좀 약간 증상이 없어져요. 그러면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 속에 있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박지원의 소설들 보면은 어, 막 그런 거지나 <laughs> 어, 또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똥 푸는 사람 뭐 <laughs> 이런 사람들의 인격을 칭찬하는 그런 소설들을 써요. 대단한 거예요. 신분제 사회에서 지금이야 뭐 그럴 수 있지만 그때 이런 것들을 풀어 쓰는 것. 그러니까 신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격이 중요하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요. 어, 정말 그럴, 아, 또 제가 진짜 솔직히 박지원의 소설은 읽고 읽고 또 읽고 막 그러는데 지금 읽어도 막 이렇게 박수 치면서 <laughs> 아, 막 이런 거 생각이 너무 참신하고 일리가 있고 그 다음에 좀 약간 뒤집어, 그러니까, 어, 기존의 생각들을 뒤집는 그, 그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읽다가도 정말 무릎을 치고 지금 이 시대의 사람이 그렇게 읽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박지원에 대해서는 다시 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